자, 오늘 오월이스텔라 가지고 찌맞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월이스텔라. 이거는 중짜리입니다. 중짜리. 오리스텔라 중짜리. 먼저 건전지를, 아직은 낮 시간대니까 건전지는 거꾸로 해서 점등되지 않게 해서, 자, 건전지를 거꾸로 꽂아서 점등되지 않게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 낚싯대는 일단 삼공칸, 굿바디트 삼공칸입니다. 원줄은 다 매놨고, 일단 군계일학 들어가서 요즘은 와이어 채비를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양어장만 다니다 보니까 노지용 와이어 채비가 준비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은 그냥 본봉돌에 기둥줄 연결하는 원래 쓰던 swivel 채비 사용하겠습니다. 중짜리니까 십이 분이니까 본봉돌이 와이어 스네이크 채비가 삼 점 오 그램 들어가네요. 그렇다면 음, 삼 호면 될 것 같습니다. 삼 호. 야, 오늘 운이 좋은 건지 날씨가 <laughs> 춥지 않고 바람도 안 불고 있습니다. 일단 본봉돌 체결해 놓고, 예전엔 제가 이렇게 십 센티미터씩 다 잘라서 이렇게 가지고 다녔어서, 자, 자, 이제 스냅 오링 없이 일단 찌를 꽂고, 찌를 꽂고 일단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분명히 잠기진 않을 건데, 자, 잠기지 않, 않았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걸 다시 빼고 이 큰 스냅 오링들만 먼저 채워봅니다. 지금은 수심은 찍지는 않았습니다. 큰 스냅 오링만 풀로 채우고,
어, 이거 계속 내려가네.
자, 완전히 쑥 내려갔죠? 왜냐면 너무 무거우니까 한 두 개 정도 뺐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적당한 선에서 다시 던져봅니다.
아이씨, 못 던지냐.
음, 이 정도 속도 됐을 때 여기서 이제 수심을 찍는 겁니다. 자, 이제 수심이 찍혔네요. 와, 수심이 짧은 찌다 보니까 많이 깊습니다. 한 이 점 팔에서 삼 미터 조금 안 되는 정도. 그렇다면 수심을 찍었으니까 찌를 이제 사십, 오십 센티미터 내리겠습니다. 한 뼘 정도. 찌가 사십, 오십 센티미터가 안 되니까 한 찌 길이만큼만 내려봅니다.
음, 지금도 살짝 무겁네요. 무거우면은 이제 스냅 오링을 또 빼줍니다. 스냅 오링 빼고, 자, 오링을 하나, 스냅 오링 하나 빼고 이제 던져보면, 어, 한목이 나오네요. 쇠링으로 한번 추가를 해서 찌맞춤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대자, 이 처음 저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찌는 이 오링에 대한 감각이 없습니다. 대자를 했을 때 얼마나 내려갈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대자를 넣었을 때 완벽하게 이 상단만 나오는 게 아니어서 조금, 조금 가볍습니다. 저럴 경우에 한번 일단 다시 던져 보겠습니다. 소자 오링 하나 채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게 이 잠기지 않기 때문에 음, 소자 오링 하나 추가해서 음. 다시 한번. 솔직히 생노지에서 현장 찌맞춤을 하기는 정말 맹탕 아니고서는 수심이 이 정도 나오지 않고서는 하기 힘들어서 집에서 수조 찌맞춤을 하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뭐 손마터나 이런 관리형 낚시터 와셔, 오셔서 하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딱 원하는 찌 목수가 나와서 찌맞춤이 끝났습니다. 이러면 이제 고무 오링을 채우고 원래 수심에 낚시하려는 수심 다시 찌 올려주고 바늘 달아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좀 많이 나왔죠? 이 그리고 오월이 스텔라는 이 부분이 이제 색깔이 변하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한 목 정도에 맞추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합니다. 낚시할 때 한 목 정도에 딱 한 목을 내놓고 낚시하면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찌맞춤 끝.